굴삭기를 구매하실 때 꼭 필요한 attachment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Attachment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어떤 거를 사야 될지 항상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. 제가 꼭 필요한 것을 오늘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attachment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퀵 힌지입니다. 퀵 힌지는 볼트를 한 개 풀고 조임으로 인해서 다양한 attachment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있는 것이 니퍼입니다. 니퍼는 개인적으로 저는 니퍼를 별로 사용하지 않았는데 꼭 구매하시는 분은 구매를 하십니다. 그 다음에 있는 게 이십 센티미터 소버켓입니다. 배수로 공사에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사십 센티미터 버켓입니다. 굴삭기에 기본적으로 부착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있는 것이 오십 센티미터 평 버켓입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이 평 버켓을 아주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. 일 톤 굴삭기에 가장 적합한 attachment 중에 하나입니다. 그 다음에 있는 것이 팔십 센티미터 대버켓인데, 굴삭기의 숙련도가 높은 분들은 어, 이 버켓으로 작업 속도가 상당히 빨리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유압, 음, 네, 유압 밸브입니다. 네. 이와 같이 다양한 attachment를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작업 속도도 빠르고 정확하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화면에 보이는 것이 갈퀴입니다. 갈퀴는 개인적으로 저는 사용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. 꼭 추천하는 attachment입니다. 다음에 있는 것이 유압 집게입니다. 기본적으로 수동식 집게가 장착되어 있는데 화면에 보는 이 수동식 집게를 떼내고 유압, 유압식 집게를 장착하시면 사용하는데 상당히 편합니다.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립니다. 여러가지 attachment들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 제품을 팔 종 세트로 묶었습니다. 구매하시면 작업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